부산 케이씨씨의 최종전 문경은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케이티가 공동 삼 위를 하고 있고 부산 케이씨씨가 공동 팔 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 두 팀의 자리가 바뀔 수 있습니다. 네. 박성재 선수가 오랜만에 선발 출장합니다. 문성곤과 박준영 데릭 컬버 그리고 카굴랑안 선수가 허훈 선수의 몫까지 해줘야 됩니다. 정창영, 켈빈 에피스톨라, 전준범, 캐디 라렌 전경기 출장에 나서고 있는 이승현 선수입니다.
왜 그 멤버들이 부상에서 돌아왔을 때도 있었고 없을 때도 있었고 그래서 <laughs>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열심히 뛰어주고 있는 정창영이고요.
찬스예요.
전준범의 첫야투 길었습니다. 롱 리바운드 전경기 출장 나서고 있는 이승현입니다. 이승현 스크린, 캐디 라렌 외곽에서 쏩니다.
네.
적중 깨끗합니다. 반대편 문성곤 발을 맞췄습니다.
찬스예요.
들어갔다가 나옵니다.
음. 아, 케이티의 첫 득점이 지금 터지, 저 지금 터지지 않고 있어요.
자, 한 번에 길게 라렌.
네.
오늘 현재까지는 케이씨씨의 모든 득점을 라렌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너 한 번 더 문성곤. 이번에도 실패.
네.
오, 최종 득점. 다시 하윤기에게 레이션 해먼즈 사십오 도 석점 들어갑니다.
네.
자, 들어오자마자 해먼즈가 공격에서 풀어지고 오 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전준범 돌파합니다. 드라이브의 block shot.
어우, 걸렸어요.
문성곤의 block shot.
자, 아웃넘버예요.
자, 박성재에게 바운스 패스 레이업 득점.
네.
어렵게 들어갔습니다. 구 대 오까지.
자, 어, 네.
어어, 지금도 턴오버 될 뻔했어요. 이승현의 외곽 적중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다가가는 카굴랑안에게 handoff. 에피스톨라가 스크린에 걸리지 않습니다. top에서 해먼즈가 쏩니다.
음, 어우.
오, 들어갑니다.
자, 오늘 해먼즈 선수가 웬만하면은 조금만 찬스에는 삼 점. 자, 박성재 선수가 그래도 어, 스트레스요.
오, 문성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해먼즈에게 와이드 오픈 석점.
네. <laughs> 스타일 다부지죠.
이게 바로 문성곤 효과죠. 같아요. 네, 연습도 가장 먼저 하고요.
어우, 급했어요.
골 밑에서 카굴랑안 메이드 시키지 못했어요. 하지만 결국 마무리합니다.
네. 자, 지금 재밌는 장면이 나왔죠.
이호연이 센스 있게 쳐냅니다.
아, 이대원 선수가 좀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네요.
네, 라렌 인사이드.
그렇죠.
어, 다양한 선수들을 기용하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최창진 선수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잡자마자 올라가는 한희원 들어갑니다.
음.
최창진이 윙으로 빼줍니다. 문정현 백 다운 공격. 김동현 상대로 끌어냅니다.
어우.
골밑 두 점.
어, 힘과 기술이 더해진
Post up, fadeaway, air ball. 자, 앞쪽에 한희원 있어요.
찬스예요.
한희원 있습니다.
아유, 급했어요.
한희원 레이업 득점. 문정현의 A패스, 한희원의 마무리였습니다.
자, 스미스 선수의 지금
열두 점 차. 이근희의 딥 shot 들어갑니다.
아우.
깨끗한 석점포.
자, 여지 없어요.
네.
네, 앞에 손만 없으면
이두원, 문정현, 이두원 스핀, 문정현의 발을 맞췄습니다.
네.
석점 깨끗합니다.
저렇게 pick and roll에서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문정현은 오 득점째, 한희원의 선제 스틸 성공.
어, 스틸이에요.
최창진 바운스 패스, 문정현 마무리합니다.
그렇죠.
자, 연속 득점으로 문정현 선수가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김동현 외곽 짧았습니다. 리바운드를 잡아주는 이호연, putback 득점.
오.
오. 안쪽 들어가다 빼줍니다. 베이스라인 쪽 돌파. 오, 덩크 실패.
오.
파울콜은 나오지 않습니다.
아, 실패는 했지만 이두원 선수 아주 좋은 플레이를 해줬어요.
네, 그리고 김동현이 마음 맞고 올라갔습니다. 레이업 득점. 자,
그렇죠.
라패스 뒷공간 스미스 득점.
아, good 패스예요. 아, 진짜 절묘하게 넘어갔네요. 이두원 선수의 손끝을.
이거는 두 점을 선물해줬네요.
근데 실패했어요.
네. 어, 뒤에서 스틸.
어, 걸렸어요. 삼 대 이, 사 대 이예요.
삼 대 이 오른쪽에 한희원 있고 가운데 해먼즈 있는데 한희원 선택합니다. 돌파하다가 노룩 패스 베이스라인 점프샷. 어, 쏘지 않고 쪽으로 해먼즈 득점.
어, good 패스예요. 네. 스미스 선수가 지금 따라 나오는 걸 보고,
최진광 바운스 패스 해먼즈 멋진 호흡을 보여줍니다.
아, good 패스예요. 자, 최진광 선수는 피곤하지도 않나 봐요.
이호연을 리딩합니다. 스미스가 스크린 걸어주고요. 안쪽에서 스쿱 샷 들어갑니다.
네.
일 분 삼십 초 레이션 해먼즈 석점 짧았습니다.
찬스예요.
자, 박성재까지 리바운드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뱅크 샷 성공.
자, 케이티의 작전 같아요.
어떤 전반이 마무리가 됐고요.
세컨 리바운드에 이은 찬스.
삼십구 대 삼십이 여전히 수원 케이티가 앞서갑니다.
자, 이 쿼터에는 문정현 선수가 이 쿼터 초반서부터 어, ball handler 역할을 잘해주면서 아, 공격을 이끌어준 이 쿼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삼 쿼터 시작됐습니다. 케이씨씨의 공격으로 시작됐고요. 전준범. 아, 오늘 전준범이 안 들어가요.
음.
자, 왼쪽에 전준범 달려주고 있습니다. 골밑 득점.
아, 좋아요.
오, 지금 패스가 좀 뒤로 향했는데.
네, 패스.
네. 커버의 미드레인지가 들어갔다가 나옵니다. 길게 라렌 골밑 떨어집니다.
어우, 좋아요.
어, 오늘 이런 장면 두 선수가 많이 만들어내는데요. 케빈 라렌 인사이드 하윤기의 수비.
음,
이승현이 툭 쳐줍니다. 반대편 봅니다. 와이드 오픈 석점 적중.
그렇죠.
하윤기에게 주고받고 아, 패스미스.
아, 턴오버요.
정창영이 좌우를 살피고 있습니다. 켈빈 에피스톨라 과감하게 레이업 득점.
어, 빨라요.
케이씨씨가 따라갑니다. 하윤기.
강올란 선수를 저도 제이디라고 좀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발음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네.
<laughs> 아,
문성곤 석점. 봄이 오고 있습니다. top에서 이승현, 코너에서 정창영 베이스라인을 뚫어버립니다.
음,
왼손으로 마무리.
저희가
자, 다시 스크린 받고 이번엔 직접 쏘네요. 들어갑니다.
오!
And one.
뭐야? 자.
공을 안고 좋은 패스 하윤기 two hand slam.
아, 좋아요. 오! 자, 그렇죠.
완벽하게 빼줬어요. 네. 에피스톨라. 어, 카굴랑안이 쓰러졌습니다만 경기 그대로 진행.
어, 네. 좋아요.
깨끗한 석점. 에피스톨라. 하윤기와 라렌. 정창영. 자, 두 명이 붙어요. 바운스 패스 라렌.
좋아요. 정태영.
전준범 돌파 왼손 레이업.
그렇죠.
역전 KCC. 다가온 에피스톨라 handoff. 스크린에 걸린 카굴랑안이고요. Floater를 던집니다.
좋아요.
들어갔어요. 석점 리드 삼 점 오 초. 자, 시간이 없거든요. 카굴랑안 쏘지 못하고 커터가 마무리됐습니다.
음.
문정현 쪽을 활용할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넣어주기가 쉽지 않아요. 이두원 미드레인지 정확합니다.
그렇죠.
라렌이 스크린 걸어줬습니다.
어, 걸렸어요.
어, 블락에 막힙니다. 이두원의 block shot. 속공 찬스 삼 대 이.
삼 대 이예요.
오른쪽 왼쪽 왼쪽으로 박준영 레이업 득점.
어.
자, 빠른 속공으로 수원 케이티가 다시 한번 역전에 성공합니다.
봐봐, 의도적으로 하고 승현이 슛 주잖아. 아니면 승현이 치고 들어가든지. 이걸 똑같은 걸 지금 세 번을 하는 사람들이 어딨어. 아, 그러면 리바운드라도 잡어. 그걸 말이라고 하냐?
와이드 오픈 안 들어갔습니다만 리바운드 최창진 그리고 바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한희원 박준영이 발을 맞췄습니다.
네.
성공! 석점포 post up 시도 외곽 빼줍니다. 이두원 오픈 찬스 석점 시도 많이 짧았습니다.
음.
공격 리바운드 리버스로 마무리합니다.
좋아요.
문정현
자, 박준영, 문정현.
네. 스크린 거절하면서 돌파 뚫어냈어요. 미드레인지 점퍼 성공.
음. 전준범 선수의 움직임이 오늘 굉장히 부지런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터치도 floater 림 안쪽입니다.
음. 자, 가드가 갖고 있는 센스, 가져야 되는 센스를 이호영 선수.
이두원에게 줍니다. 오 초 남겨놓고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 또 던져요?
아, 리바운드 이후에 putback 득점 한희원.
아, 네.
골밑 안쪽 이승현 숏 점퍼 안 들어갔습니다. 다시 리바운드 따릅니다. 그리고 이호현 floater 득점 가까스로 들어갔습니다.
저도 선수 때 floater를 몇 번 연습을 해봤는데 빠른 시간에 포기를 했어요. 오, good 패스예요.
어, 멋진 패스입니다.
야, 카굴랑안 선수가 들어오자마자 어, 뒤통수에 눈이 있, 있는 듯해요.
카굴랑안. 그러게요.
예.
와, 이호연이 전준범에게 빼줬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는데요. 오 초, 사 초, 삼 초 남겨놓고 드라이브인 전준범.
어, 좋아요. 아, 이승현 선수 외곽으로 킥 아웃 패스를 하는 척하면서 레이업을.
해먼즈. 해먼즈가 돌파를 시도합니다. 미드레인지 두 점 들어갑니다.
어,
해먼즈.
네, 먼저 주특기죠. 이 점.
그렇죠. 이승현 선수가 받아줬습니다. Shot clock이 얼마 안 남았어요. 오 초. 전준범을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어, 던져야 돼요.
Hand-off. 이호연 시간 없어요.
던져야 돼요.
시간을 다 쓰고 말았습니다.
아, 어렵게 inbounds 패스가 성공을 했지만,
네. 자, 최종 스코어 육십팔 대 육십사. 수원 케이티가 부산 케이씨씨와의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를 승리하면서 정규리그 사 위로 올 시즌을 마무리합니다.
네, 양팀 다 어, 여러 선수들이, 많은 선수들이 번갈아 뛰면서 어, 경기를 소화했는데요.
네.
그래도 케이티 쪽에 카굴랑안 선수가 리딩을 잘 해나가면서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